가처분이 인용되더라도 담보제공 명령이 조금 부담스럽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현금으로 오십오억 원을 공탁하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신탁의 신 오상민 변호사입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영상은요, 또 한 번 제가 또 하나의 쾌거를 이뤘습니다. 부동산 담보신탁의 공매 절차 막을 수 있습니다. 제오 탄입니다. 제가 또 최근에요, 관악구에 있는 모 부동산의 공매 절차를 막아냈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 공매 절차 중지 가처분이 아니고요, 다소 인용 가능성이 높았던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통해 가지고 인용 결정을 받았는데요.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이 해당 사건의 어떤 특수한 사례가 아니고 담보제공 명령이 다소 부담스럽게 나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불복하고 구제받을 수 있는 방안이 뭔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서 다수의 영상을 통해 가지고 제가 실제 수행에서 성공했던 공매 절차를 막았던 사례들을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그 내용들을 알고 계신 텐데, 한 번 더 환기시켜서 말씀드리면, 이 신탁회사가 진행하는 이 부동산 담보신탁의 공매 절차를 막는 방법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가 공매 절차 중지 가처분하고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이 있는데, 둘 다 요건이 달라요. 각각 신청 이유로 써야 되는 사유들이 다릅니다. 그러면 두 개를 다 하면 되느냐? 근데 그건 아닌데, 두 개를 다 해도 되긴 하지만 괜히 두 개를 다 해가지고 재판부 입장에서 얘는 그냥 뭐 아무거나 막 해가지고 하나만 걸리면 된다? 이런 인상을 심어주기보다는 될 만한 걸로 하나 딱 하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두 건 하면 변호사 보수가 많이 들잖아요. 물론 저는 두 건 하는 게 좋죠. 근데 의뢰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될 만한 걸로 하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제가 그 중에서 될 만한 것들을 뭐 하나를 이제 선정을 해드리죠. 법률 검토를 통해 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공매 절차 중지 가처분은 이 공매 절차의 하자를 다투는 거예요. 부동산 신탁회사가 아무리 작지만 금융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공매 절차를 진행하는데 하자가 없고요. 그리고 공매 절차에 하자가 있더라도 대부분 경미해요. 이제 이런 경미한 하자로 중대한 공매 절차를 중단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공매 절차를 중단하고 싶은 의뢰인 분들은 뭐다? 원죄가 있다. 원죄가. 대출금융기관, 즉 우선수익자와의 여신거래 약정 또는 대출 약정에서 채무를 불이행했잖아요. 기한의 이익을 상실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원죄가 있기 때문에 뭐 경미한 하자나 그런 트집거리로 공매 절차를 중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공매 절차 중지 가처분이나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이나 둘 다 인용 확률은 뭐다? 오십 퍼센트 미만이다. 공매 절차 중지 가처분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은 그나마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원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은 공매 절차의 하자 외에 뭘 건드리느냐? 부동산 신탁계약 체결 당시에 무효나 취소 사유, 그리고 해제 사유, 그 다음에 신탁 기간 중에 중도 해지 사유를 가지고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오십 퍼센트 미만이긴 하지만 인용이 그래도 좀 되고 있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성공률이 한 오분의 사 정도 돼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저한테 오면 다 가처분이 인용되고 공매 절차를 막을 수 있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제 그런 건 진짜 희망 고문의 하나고, 또 될 만한 건덕지들이 있는 사례들이 오셨어요. 근데 이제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은 공매 절차 중지 가처분보다는 인용 확률이 좀 높지만 좀 부담스러운 게 뭐다? 등록세를 납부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등기부에 가처분 등기가 되기 때문에 등록세를 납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담보제공 명령이라고 그래가지고 공탁을 해야 돼요. 물론 이게 원칙은 현금 공탁이 원칙이고요. 예외적으로 보증보험증권에 가름해서 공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대부분은 보증보험증권을 원하죠. 왜냐하면 보증보험회사에 수수료만 조금 내면 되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신청서를 쓸 때 담보제공 명령은 보증보험증권으로 해주십시오 라고 하지만 판사님 재량입니다. 판사님이 현금으로 해야겠다, 아니면 보증보험으로 해야겠다, 아니면 현금하고 보증보험증권을 일정 비율로 섞어야겠다. 이게 판사님 재량이에요. 무슨 기준이 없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최대한 가처분 사유를 성실히 소명해서 가처분을 인용받고 나아가 담보제공 명령도 보증보험증권으로 나오게끔 노력을 하는 거죠. 제가 이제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서를 쓰면은 막바로 인용 결정이 나오는 게 아니라 담보제공 명령이라는 중간 단계가 한번 나옵니다. 사실 이 담보제공 명령이 나오면 인용된 거예요. 법원에서 야, 네가 가처분 신청서를 냈는데 어, 타당해. 그 공탁을 하면 무조건 가처분 결정 내려줄게요. 따라서 담보제공 명령이 나오면 이거는 그 담보만 제공하면 가처분은 인용되는 겁니다. 근데 의뢰인분들은 사실 이자도 못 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담보제공 명령을 이행하는 게 특히나 백 퍼센트 현금 공탁으로 나오면 상당히 부담스러운 거예요. 제가 최근에 했던, 즉 가처분이 인용됐던 사례에서 담보제공 명령이 나온 거를 하나씩 설명드리면, 하나는 담보제공 명령이 육십억 원 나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 사십억 원은 보증보험, 이십억 원은 현금 공탁인데 이행하셨어요. 그래서 가처분 결정 내려줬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앞선 영상에 소개드렸듯이 그 용인시, 순천시에서 했던 가처분은 전액 보증보험증권으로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에 설명드린 관악구에서 진행됐던 거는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의뢰인분이 왔을 때 이분은 이 사건의 특유한 뭔가가 없어요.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서를 쓸 때 어떤 사건에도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것들을 써요. 그걸 갖고 한번 문제를 삼고, 그리고 개별 사건에만 특수한 어떤 사유들, 건덕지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그 개별 사건마다 쓰는데, 그 관악구 사건은 이 개별 사건에만 적용되는 어떤 특유한 사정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의뢰인분한테 이거는 그냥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사유만 언급해가지고 가처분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가처분이 인용되지 않을 수도 있고, 가처분이 인용되더라도 담보제공 명령이 조금 부담스럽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다행히 담보제공 명령은 나왔는데 그 담보제공 명령이 현금으로 오십오억 원을 공탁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 부동산의 시세가 오백오십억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십분의 일만 현금 공탁하라는 거니까 그렇게 부담스러운 거는 아닌데, 또 의뢰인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이자도 못 내는데 현금 오십오억 원을 어디서 마련하겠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절반짜리 성공이 된 건데, 그럼 이런 상황에서 포기할 거냐? 이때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담보물 변경 신청 또는 담보제공 명령 변경 신청을 제출할 수가 있어요. 기존의 담보제공 명령으로 나온 현금 오십오억 원 공탁이 너무 과도하니 조금 낮춰달라. 그리고 그 낮춘 금액에서 일정 부분 보증보험 증권을 섞어서 담보제공 명령을 다시 발령해 달라라고 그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담보물 변경 신청 또는 담보제공 명령 변경 신청인데요. 이게 재판부에서 받아주는 경우도 있고 안 받아주는 경우도 있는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받아주는 경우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왜냐면 법원 입장에서도 한번 결정을 내린 거고, 그리고 담보만 제공하면 가처분 내려준다니까 라고 했는데 그 담보도 못 내겠다고 지금 이러는 거잖아요. 그럼 뭐 간보인 거야? 보증보험 증권이 나오면 가처분 계속 진행할 거고, 현금 공탁이 나오면 가처분 안 할 거야? 이런 이미지가 박힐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담보물 변경 신청이나 담보제공 명령 변경 신청을 하더라도 그렇게 잘 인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손 놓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어 이렇게 신청을 했던 사례입니다. 부동산 담보신탁의 공매 절차를 막는 과정에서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 담보제공 명령이 다소 과도하게 나왔을 때 이에 불복하고 변경할 수 있는 한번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